할렐루야, 주님의 평안을 빕니다. 오늘도 주님의 보호하심 속에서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기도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역대하 일 장 일 절로 육 절의 말씀입니다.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왕위가 견고하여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하사 심히 창대하게 하시니라. 솔로몬이 온 회중과 함께 기브온 산당으로 갔으니 하나님의 회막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광야에서 지은 것이 거기에 있음이라. 솔로몬이 회중과 더불어 나아가서 여호와 앞 곧 회막 앞에 있는 놋제단에 솔로몬이 이르러 그 위에 천 마리 희생으로 번제를 드렸더라. 아멘. 우리나라 대통령에 당선된 사람은 가장 먼저 국립현충원을 방문합니다. 나라를 지키다 목숨을 잃은 호국영령을 기림과 동시에 앞으로 대통령직을 수행하면서 호국영령께 부끄럽지 않도록 국정을 잘 다스리겠다는 다짐을 하는 것입니다. 미국 대통령도 취임식 전날 아링턴 국립묘지를 방문하여 같은 마음을 새깁니다. 새로운 사명을 맡은 이가 가장 먼저 찾는 곳은 권력의 중심이 아니라 자신의 뿌리와 사명의 근원을 확인하는 자리입니다. 그러면 솔로몬은 왕이 되고 나서 가장 먼저 어디를 갔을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 솔로몬은 가장 먼저 기브온 산당을 찾아갑니다. 예루살렘에서 기브온까지는 약 십일에서 십이 킬로미터, 걸어서 세 시간가량 되는 거리입니다. 그 길을 솔로몬은 온 회중과 함께 일천 마리의 제물을 끌고 힘겹게 산당으로 올라갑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회막이 있었기에 거기서 예배하기 위해 간 것입니다. 이제 막 왕이 된 시점이기에 해결해야 할 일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새로운 정책, 정치 세력 정비, 외교 문제와 국방 준비까지 모두 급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모든 일정을 뒤로하고 가장 먼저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왕이 된 첫걸음을 화려한 즉위식이나 권력과시로 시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제단에서 시작한 것입니다. 솔로몬은 먼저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을 삶의 출발점으로 삼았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원하는 것을 구하라 하셨습니다. 솔로몬은 부나 권세를 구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백성을 다스릴 지혜를 구했습니다. 하나님은 그 마음을 기쁘게 받으시고 지혜뿐 아니라 부와 재물과 영광까지 더해 주셨습니다. 그 결과가 바로 오늘 본문 일 절입니다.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왕위가 견고하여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하사 심히 창대하게 하시니라. 솔로몬이 창대하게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정치적 수완이나 군사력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가장 먼저 하나님을 찾았기 때문이며 가장 먼저 예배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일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찾고 예배하는 삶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창대케 하시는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하루를 시작하면서 가장 먼저 하나님께 무릎 꿇는 것이 우리의 힘의 근원입니다. 중요한 일을 앞두고 가장 먼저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것이 지혜의 길입니다. 예배는 주일에만 드리는 의식이 아니라 매일의 삶 속에서 가장 먼저 하나님을 찾는 태도인 것입니다. 하루를 시작할 때, 가정을 돌볼 때, 일을 시작할 때, 결정의 기로에 설 때마다 하나님을 먼저 찾는 신앙이야말로 참된 복의 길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가장 먼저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먼저 예배의 자세로 나아가십시오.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이끌어 주시고 심히 창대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솔로몬이 왕이 된 후 가장 먼저 기브온 산당에서 무릎 꿇었던 것처럼 우리도 삶의 모든 순간마다 먼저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옵소서. 하루를 시작할 때, 일을 시작할 때, 중요한 길 앞에서 가장 먼저 예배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지혜와 형통이 오직 주님께 있음을 고백하며 주님을 찾는 삶으로 심히 창대케 되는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